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황둥이요. 안녕. 자, 여러분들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만들기 강좌는요, 바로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이 계속 무기 좀 만들어주세요, 무기 좀 만들어주세요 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무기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. 오늘 알려드릴 무기는 바로 투석기입니다. 모루를 이용해서 이용하는 투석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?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! 자, 투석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 투석기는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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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붙여주실게요. 네. 자, 굉장히 이렇게 많지만 적은 이 도구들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먼저 일반 블럭으로 이렇게 세 칸을 놔주세요. 그리고 이 가운데다가 redstone 하나 놓고 이 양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놔줍니다. 그리고 이 delay는 세 칸 정도, 끝까지 해주시고 이 redstone 있는 쪽 위에다가 블럭을 하나 더 설치를 해주세요. 그리고 버튼 하나 놓고 또 redstone torch 놔주신 다음에 블럭을 또 하나 놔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하면 이게 이렇게 열리잖아요. 예, 이게 완전히 된 거예요. 됐어요. 된 거예요. 예, 된 거예요. 예, 예. 자, 그리고 이렇게 피스톤을 놓고 이렇게 하면 척척 탁 이렇게 올라가죠. 이제 이쪽에다가 블럭을 하나, 예, 그 슬라임 블럭 놓고 이제 이 뒤로 가서 좀 싸놓고 이 한 칸을 떨어뜨리세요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공간을 파주세요. 이제 여기다 이 redstone 이 토치를 달 겁니다. 아우, 여기다. 그리고 이렇게 redstone을 놓고 여기다가 또 끈끈이 피스톤을 착 놓습니다. 그리고 슬라임 블록을 놓습니다. 자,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. 이게 완벽하게 완성이 된 거고요. 이제 이 모루를 여기다가 놓고 저 버튼을 누르시면 이 모루가 튕겨서 저기로 날아갑니다. 한번 해봅시다. 탓! 저렇게 투석기처럼 이렇게 날아간 걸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이 투석기 데미지는 대체 얼마일까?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해줍시다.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놓아놓고 저는 이제 이 투석기를 설치하고 누르면, 아, 맞다. 이제 다시 모루를 올려놓고 저기다가 딱 하면 이렇게 맞습니다. 자, 뭐야? 왜 이렇게 안 맞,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약해? 하고 하면 죽죠. 예, 세 방에 죽는데요. 아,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Let's go! 자, 이렇게 다시 돌아왔는데요. 지금 보이다시피 이렇게 높이에 따라 지금 이렇게 투석기를 놓았죠? 제가 왜 이렇게 높이에 따라 투석기를 놓았냐면 이 투석기가 높이 있을수록 사거리가 높아지고 그에 대한 데미지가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제 다시 주민을 놓고 이쪽에다가 주민 놓고 여기도 똑같이 주민 놓고 이쪽도 주민을 놓아줍시다. 이렇게 하고 주민 놓고, 자, 이제 이 투석기에다가 다시 모루를 올려놓고 저걸 당겨 한번 발사해 볼게요. 일단은 저 가까이 있는 곳 일단 한 번 맞았고 또 두 번 맞았습니다. 세 번 맞으면 죽습니다. 이게 정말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그런 투석기고, 이제 이 두 번째 투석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두 번째 투석기를 하고 쏴주시면 더 멀리 날아갑니다. 이 첫 번째 투석기보다. 그리고 한 방에 죽어요. 예. 이제 뭔 소린지 알겠죠? 알겠죠? 예? 알겠죠? 그러니까 높이에 따라 이 모루가 날아가면서 데미지가 점점 더 세지고 그리고 사거리가 더 높아진다는 거 정말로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세 번째 투석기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세 번째 투석기 놓고 발사하면 저기 있는 애가 한 방에 죽어요. 예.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, 예, 투석기가 이제 높이에 따라 데미지와 사거리가 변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거 계속 말하네. 자, 그러면 정말로, 예, 좋은 정보였죠. 자, 이렇게 모루를 이용해서 투석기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팬카페 가입도 한번, 예, 꾹꾹, 꾹꾹 해. 아니, 뭐라고, 뭔 꾹꾹이야. 예, 팬클럽 가입도 해주시고, 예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!